그 제가 전에 한번 공사하는 거 필리핀 집은 이렇게 진다 그 찍은 영상 저 밑에 있죠? 그게 대충 이렇게 해서 대충 마무리가 잘 됐어요. 응? 그래도 깔끔하죠? 야, 괜찮은데 그, 그 지을 때 보면은 야, 이게 집이 될까 아니면 이게 아니, 증축이 될까 그랬는데 뭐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냥 깔끔하게, 야, 유럽 느낌이 납니다. 응? 잘했죠? 응? 하여간 되니까 하는 것 같습니다. 응. 잘 나왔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. 또 좋죠, 오늘도. 어제 비 엄청 왔습니다. 아, 근데 흔적이 별로 없네. 비가 뭐 사정없이 와가지고 저 집에도 못 갈 정도로 새벽에 또 오고. 자, 현장이 아침부터 이렇게 계속 철거하고 있습니다. 이 파이프, 비계 파이프. 철거를 한다는 것은 또 다른 마감을 준비하는 거죠. 근데 요거 철거하고 지금 벽돌 살라고 저 삼 층에 철거 중인데 어차피 또 철거했다가 페인트 칠하려면 또, 또 설치해야 돼요. 아, 일이 끝이 없습니다. 응? 그래도 한보 한보 자꾸 전진해 나가니까 뭐가 조금씩 변화가 됩니다. 그리고 안에는 오늘 저렇게 똑같이 마찬가지로 벽돌 쌓고 있고 벽 쌓고 있죠. 그리고 뭐 특별한 게 없네요. 음? 조금 이따 안에 들어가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잠시만요. 네, 자, 무슨 아침이죠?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또 기분 좋죠. 왜냐면은 날씨도 좋고 현장도 잘 돌아가고. 아, 현장 이렇게 봐야 되나? 아, 좀 현장이 조금 훤해졌습니다. 점점 점점 건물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잠깐만요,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현장 보시면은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특별히 변한 것도 없고, 하지만 지금 이제 커버를 좀 뜯어냈죠. 커버 뜯어내고 여기 이렇게 받쳐졌던 것들, 그 비계 파이프라고 하죠. 그거를 다 철거를 하는 중입니다. 철거를 하고 여기를 조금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철거하는 이유는 이걸 포커스를 여기다 맞춰서 하라고 하라고 요번 주부터 저번 주부터 얘기했는데 이제 딴 일들이 바쁘고 하니까 못했는데, 여기를 이제 정화조를 파야 돼요. 정화조를 파고 일 층 공사를 그런 마무리를 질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게 시급한 것 같아요. 지금 위에는 어 아직 공사 한참 남았지만 일단 지붕이 완공됐지 않습니까? 따라란 따란. 아, 지붕 위에 올라가서 또 찍어드릴까? 지붕도 완공되고, 그 다음에 자, 이 층은 벽이 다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외장 마감이 조금 남았어요. 조금 조금. 뒷벽도 그렇고 외장 마감 거의 다 됐습니다. 아, 이게 뭔가요? 어, 진짜 이 뜯으니까 이제 또 건물이 뭐 된 것 같은데요? 어? 야, 똑같은 건데 이런 거 안전바나 이런 거 안전 펜스, 안전 그물 딱 떼어내니까 된 것 같네. 건물이 좀 된 것 같습니다. 아, 또 기분이 또 날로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. 조금 올라가 볼까요?
단 하나 아쉬운 것은, 음? 뭐 눈치채셨겠지만 이 계단이 생겨서, 아, 계단도 미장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. 계단이 생겨가지고 유격을 못 한다는 거. 제가 유격, 유격, 유격하고 올라가야지 좀 저도 힘나고 즐겁고, 아, 그때 이제 현장 분위기 났었는데, 응? 그죠? 요새는, 아, 이 층은 뭐 거의 똑같습니다. 매일 거의 똑같고, 그래도 잠깐 한번 둘러볼까요? 따라란 따란, 여기 이제 창틀 마무리만, 창틀 유리 뭐 이런 거 마무리만 조금 해주면은 완벽하게 끝나고, 저쪽에 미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. 그리고 저 끝은 제가 미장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미장을 해버렸네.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추가 벽을 어저께 설치를 조금만 더 했죠. 이렇게 여기 경계를 줄 수 있게. 자, 여기서 볼까요? 어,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네. 이제 안전바가 없어가지고. 자, 여기 벽에서 원래는 여기서 마감을 줬었는데 이렇게 좀 추가를 줬습니다. 문을 만약에 여기 이제 들어오시는 세입자가 문을 달 건데, 아, 제가 안 답니다. 문을 여기다가 달면은 여기서 문 열고 할 때 이 위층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나 올라오는 사람들한테 조금 피해가 갈 것 같아가지고 조금 요 들어와서 요 안쪽에다가 문을 달 수 있게끔 요 벽을 설치를 했죠. 조금이라도. 그러고 자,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아, 유격이 아쉽다니까. 유격, 유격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. 자, 제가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? 미장이 이 정도면은, 아, 이 필리핀에서는 이런 거 거의 보기 힘듭니다. 이런 미장은. 어허, good morning. 음. 자, 지금 이제 벽돌, 제가 벽돌 다 올리라 그랬죠? 왜냐면 이제 벽돌 쌓아야 되기 때문에 삼 층에. 그 전까지는 이 비계 파이프가 다 있어가지고 못 쌌는데 이제는 거의 다 철거를 했습니다. 요거는 최소로 남긴 건데 이것도 철거해야 되는데? <laughs> 어, 언제 해지? 자, 삼 층 이렇게 올라와 봤는데 아무것도 없죠 지금? 예, 이제 삼 층 벽 싸면 또 금방 쌉니다. 자, 대망의 지붕. 아, 이게 여기서 잘 안 보이는구나. 역광이어가지고. 지붕이 아주 깔끔하고 안전하게, 일단 비가 안 셉니다. 요 근래 비가 엄청 왔음에도 불구하고 비가 안 샌다는 거. 자, 마감이 이 친구가 마감을 잘해요. 그래서 아, 제가 저쪽 가서 찍어볼까요? 저도 이런 거 관심이 좀 없다가 이 마감 짓는 부분, 요 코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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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데 보니까 딴 데들에 비해서 아, 이 친구 훨씬 잘했더라고. 구겨진 데도 없고 뭐 이상하게 접은 부분도 없고, 그래서 아주 칭찬합니다. 제가 보너스 줬죠. 이 지붕하는 친구 하이미를. 하이미. 응. 그래서 지붕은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 정도면 뭐 기한도 아주 공사 기한도 딱 맞춰가지고 해줬고, 자, 저 위에는 이제 벽돌 나중에 한번 더 싸야 돼요. 더 싸야 돼요. 물탱크 놓을 자리여가지고. 아, 높죠? 다락방 만들면 됩니다. 다락방.
뭐 아시겠지만 저는 삼 층만 올라오면 기분이 이렇게 좋아집니다. 아, 왠지 모르겠어. 그냥 좋습니다. 바람도 솔솔 잘 불고, 아, 또 운치가 있지 않습니까? 응? 저쪽에, 저쪽에 태평양 바다가 보일 듯 말 듯 안 보입니다. 바다 이쪽입니다. 아, 여기마저 다 바다지? 예, 삼면, 사면이 다 바다입니다. 한국은 삼면이 바다인데, 아, 요 섬 다 바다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둘러가지고. 그리고, 아, 근데 조금 단점이 요 밑에 그 바베큐 집이 있어요. 숯불 바베큐. 그래서 연기가 그 막 숯불 막 필 때 그때 좀 많이 올라와요. 아, 요게 좀 단점이네. 요걸 어떻게 극복하지? 바람이 그리고 저쪽에 바베큐 샵이 저쪽에 있거든요. 저쪽에서 이렇게 많이 불어요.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정도로 요거를 극복할 방법을 좀 고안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튼 많이 깔끔해지고 이제 공사, 공사가, 아니 공사가 아니죠. 벽돌 또 쌀 수 있으니까 마음이 또 한결 가볍고 또 기대됩니다. 자, 또 딴 데 한번 가볼까요? 자, 아넬이 똑똑한 증거입니다. 요거, 이게 십 필라?
ten peso.
이게 십 페소예요. 이거 제가 가르쳐줬죠, 그때. 십 페소 이거 싼 거라고. 왜냐면은 콜라 사이다도, 어, 코카콜라 필라, soft drinks, 십이, 십삼, 십삼 페소인데, 아, 그래도 이거 fresh죠. 과일 주스 아니에요. 제가 먹어보니까 싸. 딴 데서 막 십오 페소씩 받아. 가르쳐줬더니 매일 사 먹습니다. Everyday니까? 예, very cheap. Good. <laughs> 어.
Also, vitamin.
바이타민, 예, 알잖아요. 똑똑하다니까. <laughs> 저도 저거 자주 사 먹습니다. 가끔. 뭐 완전히 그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사이다 콜라보다 낫겠죠? 야, 이렇게 밥 주니까 옛날에 우리 토리 밥 주던 거 생각납니다. 어, 아니, 나왔어 벌써? 토리 작년에 토리하고 토리 여자친구 이렇게 해가지고 밥 엄청 줬었는데 요새는 뭐 토리 뭐 사료 많이 주죠? 이쁘나, 오늘은 특별식이란다. 응? 돼지고기 볶음 비빔밥. 알았지? 밖으로 왜 왔어? 야, 잠깐만. 니들은 다음에 줄게. 이쁜이 좀 먹자. 삐쩍 말랐다 요새. 응? 이쁜이가. 기다려, 이쁜이. 아이고, 먹어보자, 이쁜아. 응? 오빠가 호호 불어가지고 아주 다 식혀가지고 왔다. 아예. 응? 뜨거워, 뜨거워. 조심해. 그래도 뜨겁다, 그지? 괜찮아? 어, 괜찮아. 아유, 먹어보세요, 이쁜씨. 응? 밥 두 공기랍니다. 한 번에 다 먹지 말고 천천히. 아, 잠깐만. 다 안 먹으면은 니들이 먹을 거 아니야. 그치? 아, 이쁜 어떻게 해야 되냐? 아, 근데 보니까 전에 저희 개 키울 때도 그렇고 뭐 토리도 그렇고 자기 정량 먹으면 안 먹더라고. 응? 조금씩 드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뺏어 먹을까봐. 아이고. 자, 오빠는 이쁜아 물을 좀 가지러 가마. 응? 물 좀 갖다 줄게요. 기다리고 계세요. 드시고 계십시오. 우리가 갖다 준 밥그릇이 또 어디 갔어? 우리가 갖다 준 밥그릇이 어디 가면은 이게 나오고, 스낵 밥그릇, 스낵 밥그릇이 없어지면 우리가 갖다 놓은 밥그릇이 나오고.
어디다 쓰는 거야 누가 지금? 응? 야, 아니 이쁜이가 새끼 배가 고팠구나. 그걸 다 먹어가지고 갔다 왔더니 물 가지러 갔더니 다 먹었어요. 자, 이쁜이 이제 물도 좀 드세요. 응? 오빠가 먼저 해요? 응? 물 먹고 싶어도 안 먹고 오빠 따라다니고. 야, 배가 고팠다. 배가 고팠어. 밥 두 공기에 반찬 한 끼, 한 공기. 응? 고기인데, 그 돼지고기 볶음인데 남길 줄 알았더니 다 먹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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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올 거예요? 뽀뽀해라. <laughs> 알았어요, 이쁜이. 이거 뭐야? 응? 눈에는 뭘 묻히고 다녀요? 자, 이건 이제 물, 이거 뭐야? 응? <laughs> 물 드세요. 물 드세요. 알았죠? 응? 이쁜 씨. 오, 어이구, 배불러요. 갈비대가 여기서 나왔어요. 주인이 안 주고 오빠도 잘 안 줬어요, 밥을. 그랬어요. <laughs> 자, 물 더 먹고 오빠는 또 갔다 올게, 이쁘나? 알았지? 응, 물 먹어, 물. 아, 오빠한테 올 거예요? 오빠한테 올 거예요. 응, 응, 알았어. 손 줘봐, 이제 손. 손 줘야지, 손. 이쁜이 손. 끝났어. <laughs> 응?